학교에서 우영우 인사하기. 어, 상추 생추님, 이추도 영추도 아! 선생님, 오늘 우리 영화 보시죠? 응, 안 돼. 우리 반 진도 아직 한참 남았다. 어, 어, 육추도 장추님, 오추도 방추도 쌤. 하! 부장님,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. 그래요. 방학까지 딱 칠 일 남았다. 화이팅! 어, 어, 오추도 부추도 장, 교추도 장추도님. 아이고, 부장님, 항상 고생이 많습니다. 아, 근데 말이에요. 오 학년 애들이 자꾸 그 교장실 앞에서 뛰고 떠드는데 그 애들 주의 좀 해줘요. 아, 네. 아, 근데 교장 선생님 처음 오셨을 때는 아이들이 신나게 뛰노는 학교를 만들고 싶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 어쨌든, 아, 근데 교장 선생님, 제가 그저께 기한 올린 게 아직도 결제가 안 났던데 결제 좀 빨리 해주시겠어요? 아, 아 깜빡했네. 아, 내 지금 가서 바로 해줄게요. <laughs> 아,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. <laughs> 아, 네, 교장 선생님 좋은 하루 보내세요.